인왕산 등산 갑니다.
이 얼음.
양재역에서 무악재역까지 버스 타.
얼음, 얼음, 얼음. 아이, 그건 내가 들어.
아니야, 아니야. 삼 번 출구로 나가면 됩니다. 안산자락길.
되게 크다.
그치, 엄청 크다.
뭐야?
코코스판의 종류 같아서 약간.
코코스파제가 뭐야?
마루.
응. 야, 여기도 참 좋다. 동... 진짜 우리 딸.
일로 와.
안 힘들어? 진짜 우리.
하고 와. 인왕산 등산로 입구가
여기 야생동물 통로인가 보다, 그치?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하라고 음, 불쌍해.
음.
홍보를
무악재 하늘다리입니다. 음. 올라가자.
왜 나팔이야?
나팔처럼 생겨서. 화장실이네.
화장실 갔다 갈래.
나도. 음.
안녕, 고양아. 뭐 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태연이가 놀아주니까 좋아서 같이 하는 거야. 나 빨리 와.
여기 있어. 맨발.
응?
더, 벗어도 돼, 저렇게?
어, 벗어도 돼. 근데 찝찝할 텐데.
얘는 언제? 예뻐.
되게 이쁘다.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 택시 탈까 그냥?
응, 택시 타자. 일로 내려가서. 일로 가보자. 몰라, 그러니까 어디로 가는.
아빠.
태연이가 선택하는 거야. 아빠 처음 오는 길이라 잘 몰라. 물이 없다, 야, 물이. 이 계곡이라고 볼 수도 없다.
아니, 왜?
물이 다 말라버렸어.
왜?
가물어서. 물이, 여기 좀 물이 있, 있을 것 같은데, 그지? 물이 없다.
왜?
다 말랐어. 비가 안 와서. 여기 봐.
아,
진짜 계곡이야. 서울 한복판에.
어? 잠깐만. 내려가 보자.
그, 일로 내.
아, 아빠, 저, 저기 조금 물이 있을지.
근데 이 뭐냐, 물 더러워, 물이.
올라가면 안 되고.
가보자, 이제.
음,
이리로 내려가자.
아빠, 박물관이나.
길만 잘 알면 애들,
어? 저거다. 고양이다. 보여?
뭐하냐.
온다, 온다, 온다. 오나? 오나? 보자, 보자, 보자.
애들 데리고, 저기야, 아침 거 신호를 안 다녀도 되겠네.
나 이거 나.
응.
근데,
도망갈 것 같아. 가봐. 고양이다.
안녕, 고양아.
호랑이 같다, 야. 고양이가 아니라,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고양이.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안녕.
응. 넌 포위당했다. 아까 본 고양이인가? 아까 본 애 같은데 태어나? 새끼?
여기 울 일이 없어.
와, 빠르다.
응.
아, 조심해, 조심해, 친구.
나 일곱 살.
응.
응, 나 아홉 살인데.
아, 언니, 완전 언니, 완전 언니.
일단 가보자.
응. 가는 거야, 이제.
응?
응. 아유, 아유, 왜 그래, 왜 그래, 태연아. 제발, 절로, 절로 건너와. 자, 절로 가자, 우리도. 절로 내려가 보자.
어디 가는 거야?
내려온 김에. 엄마도 절로 와. 손 잡아.
아, 아.
알았어.
강아지 물 먹는 거 구경하자.
음.
고양이 강아지다. 안녕.
아, 예쁘다.
물 먹이는 거야?
음.
왜? 강아지도
새다, 새! 엄청 많아.
어, 물 같다.
물까치.
어디 물까지요?
만지면 안 된다니까.
어디 물까지요?
저기, 저기, 저기.
여기 안.
저기 와, 물.
안녕. 사납지 않아요?
사납대, 사납대.
종이 뭐예요?
스피치, 스피치는 성격.
다시 끝까지 껴, 끝까지.
그렇지, 잘했어.
안 맞아. 아니, 저기 바로 나오면 되지.
얘가 잉어야?
어, 이거. 이거, 저 여기다 놓을 거야?
예, 여기다 넣으시고 구경하고 계시고.
응.
이리 와, 저쪽. 우리도 기다려서 먹는 거야.
어서. 어, 이거 섞어 먹어야 돼.
응. 음.
태연아, 뚜껑.
엄마. 여기 옛날에 엄청
빨리 하나 먹어. 아빠랑 나눠 먹어.
엄마.
나.
어?
안 돼, 나만 먹어.
개 맛있겠다, 이거.
뭐? 밤에 우리. 아, 당 떨어져. 아, 나도 자기야.
줘봐, 나만 먹어.
좀 가자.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줘. 어, 여기 아닌데. 구독과.